영화를 사랑한다면 변신이라는 작품으로 잘 알려진 대작가 프란츠 카프카는 아버지에게 보낸 편지라는 글에서 감옥에 갇힌 죄수의 이중적 욕망에 대한 딜레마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호우 시절로 오세요.
말이 좀 어려운데요. 뜻은 간단해요. 감옥에 갇힌 죄수는 탈옥을 해서 감옥 밖에서 새로운 삶을 살고 싶은 욕망을 가지고 있지만 그와 동시에 자신이 갇혀있는 감옥을 잘 개조해서 그 안에서 살고 싶은 욕망도 함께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두 개의 욕망이 충돌하는데 딜레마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여러분께서 만약에, 아니 물론 그런 일이 없어야겠지만 만약에 감옥에 갇히는 불상사가 발생한다면 여러분은 어느 쪽의 욕망을 갖게 될 것 같으세요?
사실 감옥에 대한 재미있는 혹은 아이러니한 에피소드들은 되게 많아요. 프랑스 혁명 때에 바스티유 감옥을 부수고 죄인을 구출해줬더니 죄수가 기뻐하기는커녕 오히려 햇빛 보는 것을 두려워해서 다시 어둠 속으로 들어가려 한 경우가 있었다고 합니다.
음.
인간은 어쩌면 자신이 처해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든 적응하고 그 안에 머물려는 성향이 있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태생적 보수성? 일종의 보수 디엔에이가 우리 육체 안에 내재되어 있다는 거죠.
음. 거기에 덧붙여 인간은 언제나 자기 자신이 운이 좋다고 생각하는 존재인 것 같기도 해요. 나치 독일에서 희대의 선동가 요제프 괴벨스의 비서로 근무했었던 브룬힐데 폼젤이라는 여성의 증언록을 보면 이 여성이 이런 말을 합니다. 어쨌든 난 늘 운이 좋았어요. 어떤 순간에건 항상 탈출구가 있었으니까요. 정치나 사회 문제에 아무런 관심 없이 살다가 정신 차려보니까 나치 부역자가 되고 심지어 수용소 생활까지 오 년이나 했는데도 본인은 운이 좋았다고 생각한다는 거죠.
비슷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면 프리모 레비라는 이탈리아 작가 역시 유대인 수용소에서 비참한 생활을 했었는데요.
음.
이분이 수용소 생활에 대해 쓴 책 이것이 인간인가 라는 작품을 보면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오늘은 바람이 불지 않는 게 그나마 다행이다. 이상하게도 인간은 어떻게 해서든 자신이 운이 좋다고 생각한다. 어떤 상황이 어쩌면 아주 보잘것없을 수도 있는 상황이 우리로 하여금 절망의 문턱을 넘지 않도록 해주고 계속 살아가게 해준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스스로를 운이 좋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뭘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아무리 비참하고 비루한 삶이라 하더라도 적어도 그 사람 자신은 그 인생의 주인공이기 때문인 게 아닐까 싶어요.
오호.
우리가 세상의 주인공은 아니지만 적어도 우리 삶의 주인공이긴 하니까 어떻게든 우리들 자신을 중심으로 주인공이 잘 되는 이야기를 꾸며보고 싶어지는 거죠.
우리의 뇌는 어떻게든 우리가 편안한 방향으로 생각하도록 유도하는 경향이 있다고 하죠. 학자들은 그걸 인지부조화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요. 감옥에 갇힌 사람의 뇌도 어떻게든 인지부조화 능력을 발휘해서 그래도 나는 운이 좋았다. 어떻게든 이 안에서 잘 버텨보자는 쪽으로 생각의 방향이 흘러가곤 하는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죄에 대한 반성보다도 이런 변명이나 합리화를 먼저 생각하는 게 우리 인간들의 비루하지만 솔직한 마음 아닐까요?
음. 그런데 만약 어떤 인간이 끝끝내 그 인지 부조화의 길을 거부하고 희망의 끈을 놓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여기에서 희망이란 이런 겁니다. 나는 절대 이 감옥에 머무르지 않을 거고 적응하지도 않을 거고 익숙해지지도 않을 거고 언젠가 탈출해서 자유의 몸이 될 거야 라는 희망이죠. 어떨까요? 이런 희망 가져도 되는 걸까요?
오늘 저희가 발굴해보려는 영화, 그리고 이 작품의 주인공은 어찌 보면 위험해 보이기까지 하는 이 희망의 끈을 끝까지 놓지 않고 불굴의 의지로 억겁 같은 시간을 견뎌 자신의 의지를 관철해 내고 맙니다. 감옥 같은 현실이 아니라 감옥 그 자체의 현실을 온몸으로 받아내면서 말이죠. 이 사람의 원동력은 어디에서 나온 걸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떤 점을 이 사람의 삶에서 과연 배울 수 있을까요?
프랭크 데러본트 감독의 천구백구십사 년작 쇼생크 탈출, 더 쇼생크 리뎀션의 발굴을 시작하겠습니다.
호우 시절로 오세요.
그때 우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원우씨, 이번에도 그 일타 강사로서 영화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아이고. 네. 알겠습니다. 프랭크 데러본트 감독의 쇼생크 탈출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나온 작품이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구십오 년 일월에 개봉을 했습니다. 이 프랭크 데러본트 감독은 이 영화가 첫 작품이었는데 첫 영화 입봉작으로 무려 아, 아카데미 작품상 후보에 이름을 올려놓는 기염을 토합니다.
아,
이 영화 쇼생크 탈출은 천구백구십오 년 제육십칠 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작품상 포함 무려 일곱 개 부문의 후보로 지명이 되는데요. 세상에 단 한 부문에서도 <laughs> 수상을 못했습니다.
아니, 작품상은 뭐 받았어요?
이때 포레스트 검프.
포레스트 검프.
그러니까 이때가 아카데미 역사상 아주 역대급의 죽음의 조였다고 해요.
아,
이 경쟁작들의 면면을 보면 장난이 아닙니다.
네.
어, 월트 디즈니의 라이언킹, 그다음에 키아누 리브스의 스피드, 브래드 피트가 나왔던 가을의 전설, 그다음에 쿠엔틴 타란티노의 전설의 작품이죠.
와, 와,
펄프 픽션이 이때 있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무엇보다도 이 영화의 아카데미 트로피를 전부 뺏어가 버린 작품은 방금 말씀드린 톰 행크스 주연의 포레스트 검프였습니다.
오,
그래서 프랭크 데러본트 감독이 두 번째 작품 그린마일을 찍을 때에는 자신의 트로피를 뺏어갔던 이 포레스트 검프의 주연 배우 톰 행크스를 기용해서 <laughs> 영화를 찍게 되는데, 네, 그, 그 결과 이 아카데미에서 이번에는 그린마일도 네 개 부문 후보에 오르는데 요번에도 수상에 실패하는 <laughs> 슬픈 이야기가.
한이 맺혔구만.
사실 재밌는 게 이 영화는 제목이 스포일러라는 게 너무 좀, 전 재밌는 점인 것 같아요.
그치.
이게 아직까지 스포일러라는 개념이 없던 구십 년대 중반이어서 제목에다가 그냥 탈출이라고 <laughs> 이 원, 원작에 없는 단어거든요.
맞아, 맞아. 맞네. <laughs>
근데 그냥 탈출 얘기라는 거를 너무 명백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제목에서부터.
아, 진짜 웃긴다.
그리고 포스터에서 탈출한 사람이 막 절규하고 있는 막 이게 나와.
<laughs> 가장 그 명장면으로 꼽히는.
예.
네.
아닌 게 아니라 이 영화는 천구백육십육 년 쇼생크 감옥에서 있었던 탈출 이야기를 다룹니다. 이 전설적인 소설가 스티븐 킹의 중편 소설 리타 헤이워드와 쇼생크 탈출이라는 작품을 원작으로 하는 영화고요. 약간의 각색을 거쳐서 아주 멋진 영화 한 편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음.
주인공의 이름은 앤디 듀프레인인데요. 키가 아주 크고 멀금하게 생긴 백인 남성입니다. 이 사람이 불륜을 저지르던 아내가 내연남과 함께 살해당한 사건의 진범으로 지목돼서 무려 두 번의 종신형을 선고받고 감옥에 수감이 된 인물이고요. 이 영화의 또 해설자 역할, 나레이터 역할을 하는 그 앤디를 관찰하는 관찰자의 캐릭터가 또 있어요. 이 레드라고 하는 캐릭터가 앤디의 친구로서 어, 앤디의 모습을 계속해서 관찰을 하고 관객들에게 그 이야기를 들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친구라고는 하지만 뭐 앤디보다 거의 서른 살 정도가 많고 어, 모건 프리먼이라고 하는 전설적인 배우가 연기를 하는 캐릭터예요.
음.
그래서 천구백사십 년대 중반에 앤디가 이 쇼생크 감옥에 처음 수감돼서 막 적응을 하려고 되게 고생을 하고 있던 어느 날 앤디가 레드한테, 이 에, 레드가 이 감옥 안에서 물류 담당이거든요. 모든 물건을 다 구해줄 수 있는 사람인데 레, 레드에게 가만히 다가가서 망치 하나를 구해달라는 부탁을 하면서 이 두 사람의 관계가 시작이 됩니다. 어, 레드와 이 앤디의 우정 이야기가 좀 상당 부분 펼쳐지고 나중에 앤디는 이제 사회에 있을 때 은행 부지점장으로 활약했었던 재능을 좀 살려서 이 교도관들한테 일종의 재테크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엄청난 신용을 얻게 돼요.
그렇죠.
그래서 결국 노턴 교도소장한테까지 신임을 얻어서 거의 뭐 비서처럼 모든 일을 다 재산관리까지 다 해주는 그런 신용을 바탕으로 이 앤디가 교도소 안의 환경들을 조금 더 조금이나마 살만한 곳으로 바꿔나가는 이야기들도 많이 나와요. 뭐 도서관을 만든다든지 뭐 하는 식으로요.
음음.
그러던 어느 날 홀연히 탈옥을 해버리는 겁니다. 쇼생크를 탈출하는 거죠. 이 영화는 우리가 흔히 반전 영화라고 하는 이 결말 부분에서 작품의 모든 게 다 뒤집혀버리는 그런 형식을 조금 실험하고 있는 작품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이 작품이 나오고 오 년쯤 뒤에 그 식스센스라는 영화가 나오면서 이 한때 헐리우드의 반전 영화 붐이 일기도 하는데,
그 시대 즈음에 또 유주얼 서스펙트가 있었으니까.
아 그렇죠. 맞아요.
네.
반전 영화의 어떤 정석이었던 그런 영화들이 그런 유행의 초기 형태를 어느 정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작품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쇼생크 탈출이란 그 제목이 저- 너무 좀 너무했다.
네. 음, 음.
그 반전으로서 이게 가치가 굉장히 컸던 영화인데 그냥 대놓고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진짜.
맞아요. 그러니까 다 알고 보는 거죠.
교도소 안에 갇혀있는 인간에게 희망이라는 게 얼마나 잔인하면서도 또 달콤한 것인지를 얘기해주고 있는 이 작품은 감옥 바깥에서도 때때로 잔인한 현실을 살게 되는 저희한테도 희망의 의미에 대해서 묻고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해요. 우리는 이 희망을 어디까지 쫓아도 되는 걸까요? 네, 이렇게 간략하게 일단 영화 소개를 해봤는데 저희가 어, 물론 이 발골 작업은 영화를 중심으로 할 텐데 저희가 원작 소설도 일단 간단하게 읽고는 왔었죠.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 원작 소설 얘기도 지금 뭐 기회가 있을 때 잠깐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일단 이 소설의 그 원작은?
저는 그 리타 헤이워드와 쇼생크 탈출이었나? 뭐 제목이 그렇잖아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네, 저는 스티븐 킹의 책을 읽어보지를 않았어요, 그동안.
소설 제목이. 음, 음, 음.
그래서 근데 굉장히 대단한 그 흥행 작가잖아요.
어, 흥행 작가죠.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 한 김진명 선생님 정도 될까요? 뭐 아니면 뭐 에, 에, 에.
어, 약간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근데 훨씬 더 히트작이 많았던 걸로 알고 있고, 예, 굉장히 많이 썼, 어떤 다작하시는 작가로 아주 그리고 오랫동안 수십 년 세월 동안 그렇게 글을 쓰신 분 같은데 저는 번역의 문제 때문인지 몰라도 그렇게 재밌게 읽지는 않았거든요.
그 일단 작품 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죠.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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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설이요?
네, 그래서 보통의 경우에 영화가 원작 소설보다 잘 안 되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오. 음.
왜냐하면 그 소설의 어떤 치밀한 묘사나 심리적인 전개 과정을 영화는 다 일일이 이제 조명할 수는 없기 때문에 소설이 조금 더 자세해지고 재밌어지는데 이 영화 같은 경우는 영화가 훨씬 더 재밌는 게 아닐까?
네네네. 네. 그쵸. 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그냥 읽었어요.
아.
물론 조금씩 조금씩 바뀌는 부분은 있는데 그 바꾼 연출마저도 영화가 굉장히 잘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냥 읽었었습니다.
네네. 네. 음. 네. 음, 음, 음.
원우 씨는 어땠어요?
저는 일단 이 스티븐 킹이라는 작가가 워낙에 많은 작품을 낸 작가고, 그리고 뭐 또 그런 무용담도 있어요.
네.
하도 막 욕을 많이 먹으니까 이 스티븐 킹 보고 뭐 문학성은 없고 맨날 흥행만 하는 그런 작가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이분이 필명으로 또 작품을 냈는데 자기를 욕하던 그 평론가들이 또 다 칭찬을 막 하는 거예요, 그 작품을.
음. 네. 아, 그래요?
나중에 가서 사실은 스티븐 킹이지롱? 아, 이라고 하는 뭐 그런 무-, 네, 무용담 같은 그런 얘기도 갖고 있는 작품인데, 저는 일단, 어, 조세프님보다는 이 조-, 작품을 굉장히 재밌게 읽었어요.
다크나이트네. <laughs> 아하. 어, 예, 그러신 것 같아요.
근데, 근데 조세프님 말씀도 맞는 게 이 영화와 소설의 장르가 좀 다르다고 생각해요, 저는.
음. 음,
이 영화 쇼생크 탈출은 상당히 휴먼 드라마의 성격을 하고 있고 어떤 인간 승리에 대한 작품을 다루고 있는 거라면, 이 스티븐 킹의 자-, 중편 소설 리타 헤이워드와 쇼생크 탈출 이 원작 소설의 경우에는 한 인간의 영혼에 드리운 불안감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작품이고, 이 불안감이 한 인간에 대해서 얼마나 그 영혼을 갉아먹을 수 있고 그 갉아먹을 수 있는 불안의 상황을 탈출한 앤디의 뒷모습을 바라보는 레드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고 저는 봤거든요.
맞아요. 음, 네. 음. 음. 네. 음.
그리고 하나 또 재밌었던 지점은 이 영화에 비해서 소설이 오히려 훨씬 더 리얼리티에 천착하고 있어요.
아, 그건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이 영화에서 앤디가 키가 작지가 않거든요.
음.
되게 덩치가 좀 있는 백인 남성이에요.
그쵸.
근데 소설에서는 앤디가 상당히 체구가 작은 사람으로 묘사가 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어, 감옥을 그 배수구나 이런 데를 탈출할 때 좀 더 날쌔게 이렇게 손쉽게 탈출할 수 있었던 그 설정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영화에서 나오던 노튼 교도소장이나 헤들러 같은 간수들이 이 영화에서는 거의 이제 순수 악으로 나오거든요.
음. 그쵸.
정말 악마 그 자체로 나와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근데 소설에서는 그런 악마 그 자체 캐릭터는 없어요. 다 현실에 있을 법한 인물들이고, 이 사람들이 끝까지 그렇게 막 악마로, 악마의 영역으로까지 선을 넘어가지는 않습니다.
그쵸. 그리고 계속 그렇게 오랫동안 생활을 하지도 않죠, 같이.
그렇죠.
예.
맞아요. 계속 교도소장이 여러 번 바뀌기도 하고 그런 시기예요.
바뀌죠.
그리고 앤디가 레드한테 아, 내가 어디 어디에다가 당신을 위한 편지를 묻어놨으니까 앞으로 찾아가서 보도록 해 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전해줄 때 어, 뭔가 좀 더 레드한테, 이 영화에서는 그냥 레드가 어느 날 홀연히 그 돌담을 찾아가는 걸로 나오지만 이 소설에서는 정말로 찾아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그 힌트들도 훨씬 더 많이 주고 좀 레드가 찾아갈 수 있는 가능성을 높여놓더라고요.
그쵸. 네. 음.
결정적으로 이제 영화가 달라지는 부분은, 장르가 달라지는 부분은 앤디가 탈옥을 하고 나서 레드가 앤디의 심리를 뒤에 이제 한번 추보해보는 과정이 나오거든요. 아, 얼마나 불안했을까.
음.
이 탈옥 과정에 대한 레드의 묘사와 추측이 굉장히 사실적으로 서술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레드의 추측에 따르면 천구백육십칠 년에 이미 어느 정도 구멍을 파놓은 거예요, 앤디가.
네.
그래서 칠십오 년도까지 대기를 한 거죠.
네.
여기에 대해서 레드는 그때까지 이 팔 년 정도의 시간 동안 앤디가 교도소에서 지내면서 이미 적응돼 있는 이 생활과 싸워나가고, 그다음에 이 자-, 구멍을 파놓은 이 모든 것들이 헛수고일지도 모른다는 그 불안감과 싸웠을 거라는 그 심리를 굉장히 세밀하게 서술을 해주거든요.
음. 음.
이런 것들이, 어, 영화가 탈출이라고 하는 사건을 통해서 어떤 관객들한테 카타르시스를 주는 그런 훌륭한 휴먼 드라마의 혀-, 성격을 하고 있는 것이라면, 이 소설은 작중 화자인 레드가 앤디의 심리와 그 불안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약간의 서스펜스의 성격이 좀 많이 있는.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탈옥을, 탈옥을 선택하는 어, 앤디의 심리를 더 잘 묘사했죠.
음. 그렇죠. 네.
예, 원래 영화에서는 탈옥이라는 일종의 골로 가는 그 과정을 통해서 탈옥이란 결과를 마주했을 때 와 하는 탄성이 나오는 거고, 훨씬 더 소설이 리얼리즘에 가깝죠.
음. 네. 네.
다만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전 재미가 없었던 것 같아요.
아, 뭐 그럴 수 있어요.
예, 예.
충분히 이 기대하는 바가 사실 쇼생크 탈출이라고 하는 이 영화의 원작으로서 기대되는 것들이 있을 때는 저도 좀 의외 포인트라는 생각이 들었던 건 사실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물론 이 소설에서도 이제 희망에 대해서 희망은 좋은 것이고 좋은 것은 결코 죽지 않으니까 끊임없이 시도하라고 하는 메시지를 던지고 있기는 해요. 그러니까 하나의 사건을 조금 다른 각도에서 바라보자는 점에서 저는 뭐 영화를 보시고 궁금증이 생기셨으면 뭐 소설을, 물론 이 소설을 지금 구하기가 쉽지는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읽어보셔도 뭐 나쁘지는 않겠다.
음. 맞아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스티븐 킹의 이 어떤 리얼리즘 서술이라고 할까요?
네.
마치 본인이 감옥에 갇혀본 적이 있는 사람인 것처럼 쓰는 이 서술들이 되게 재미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요새 좀 스티븐 킹의 작품에 좀 관심을 갖게 되는 예, 계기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어. 음, 음. 네. 음. 우리의
호우시절.